네, 안녕하십니까. 어설픈 훈입니다. 오늘은 22일 수요일 정확히 7시 반입니다. 네, 어저께 다들 어떠셨나요? 오늘은 날씨가 살짝 풀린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또 출장소로 나가고 있습니다. 어저께 참 깔끔하게 타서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대리라는 게 그날 그날 하루하루 좀 틀리잖아요. <laughs> 맨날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. 하지만 오늘도 주는 대로 열심히 꾸역꾸역 타보겠습니다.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건 뭐죠? 안전운전, 그리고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퇴근하는 시간까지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우리 구독자님들, 사장님들 안전운전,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첫 스타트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. 오늘도 파이팅! 네, 훈입니다. 한 30분 만에 첫 콜 잡은 것 같습니다. 네, 나오자마자 콜은 한 세네 번 받았어요. 근데 장타 다 죄다 서울. 단가도 좋은 것도 하나 받았었는데 갈 수가 없네요. <laughs> 평일에는. 주말이었으면 당연 눌렀겠죠. 자, 그래서 그나마 잡은 게, 예, 고덕 들어가는 거 이 콜입니다. 예, 이거라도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기다렸다가는 시간 금방 흘러가죠. 네, 그래서 고덕에서, 네, 다른 거 잡고 움직여 볼게요. 선택지가 없었습니다. 장타는 갈 수가 없네요. 자, 그럼 고덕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바로 또 여기 함박산이죠. 예, 함박산 지나가다가 여기서 이제 또 바로 고덕, 예, 고덕에서 고덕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두 번째 콜은 빠르게 받아서 다행입니다. 첫 번째 콜을 너무 늦게 받아갖고, 자, 어떻게 하나 했는데 다행히 또 두 번째는 또 빠르게 넣어주네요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고객님을 또 찾아야 되겠네요. 우리 고객님이 또 위치 파악이 안 되시네. 술 좀 벌써 드신 것 같은데. 자, 어쨌든 저는 찾아가서, 네, 운행하고 세 번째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.
네, 훈입니다. 드디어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아, 5분 전에 잡았었는데 고덕에서 고덕 가는 거, 아, 술 더 먹는다 자꾸 취소당하고, 네, 세 번째 콜 지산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오늘 사이즈는, 네, 멀리 나가는 걸 떠나서, 아, 이렇게 서울 콜을 이렇게 많이 넣어줄 거야. 방금도 구로동, 아, 75,000원이면은 괜찮은데 갈 수가 있어야지. 꼭 이럴 때만 넣어주더라고요. 자, 어쨌든 저는 지산동 갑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이렇게 동네 발이만 타다가, 네, 오늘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작전을. 지금 이제 9시 10분인데 이렇게 동네 발이 타다가 들어가는 걸로 오늘 각 잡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지산동 넘어가서, 네 번째 콜 사냥 떠나볼게요. 아, 오늘 콜 좀 많네요. 고덕에. 예, 심심하지 않게 올라옵니다. 자, 그럼 이따가 뵐게요. 네, 훈입니다. 콜이 없을 것 같아서 지산동에 송출로 왔거든요. 야, 여기도 썰렁하네요. 네, 그래도 간신히 오자마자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이제 고덕 들어갑니다. 여기서 조계섬 앞에서, 예, 바로 앞에서 잡은 거라. <laughs> 예, 고덕 가서 이제 마지막 콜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따 뵐게요. 네, 훈입니다. 여기는 고덕입니다. 네, 이쪽으로 재빠르게 와서 또, 네, 저의 복귀 콜, 이자 다섯 번째 콜, 네, 출장소 잡았습니다. 네, 오늘 늦게 출발했지만, 네, 연계가 잘 돼서 계속 이렇게 탈 수 있었습니다. 계속 누르고. 아, 오늘 고덕 일 많네요. 네. <laughs> 이렇게 맨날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자, 오늘도 목표를 이뤘습니다. 네, 아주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콜로 출장소 도착해서, 네, 마지막 결산 영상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따가 출장소에서 영상 켤게요. 네, 훈입니다. 여기 출장소입니다. 지금 시간 10시 40분입니다. 네, 퇴근 10분 늦었네요. 네, 오늘도 깔끔하게 5콜 탔습니다. 네, 어저께 이후로 각성한 이후로, 네, 아주 열심히 잘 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이렇게 빠르게 타고 들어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결산할게요. 네, 오늘도 어제와 같이 동일하게 깔끔하게 5콜 탔습니다. 네, 근무 시간은 한 3시간 채 안 된 것 같은데, 네, 8시에 출발해 갖고, 자, 이게 이렇게 타보니까 확실히 돈도 벌고 기분도 좋아요. 왜냐면은 그전에는 이제 15,000원짜리 이하 막 이런 거 쳐다보지도 않고 막 안 타고 똥코 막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그냥 들어가고 막 그게 많았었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한 4일 정도 쉬면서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이렇게 하면은 뭐하러 일을 할 것인고, 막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시대에 맞게 나도 따라가자. 네, 다 내려놓자. 다시 리셋하자. 이런 기분으로 제가 지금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까운 거리 뭐 15,000원짜리 이런 거, 네, 탑니다. 대신 뭐 이제 아직까지도 뭐 그런 거시기 한 건 안 타죠. <laughs> 그래도 어느 정도 내려놓고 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분 좋게 마음 편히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시대에 콜이라도 많으면 상관이 없죠. 콜 없잖아요, 솔직히. 이게 또 월초 되면 또 몰라요. 11월 초 되면은. 지금 말일이라 그런 거지. 자, 어찌됐든 저는 항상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패턴을 나갈 겁니다. 주말에 이제 쉴 때는 네, 멀리 나갈 거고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집에 들어가서 뭘 하느냐? 네, 자야죠. 내일 또 몇 시야? 새벽에 일어나려면 자야죠. 네. 이렇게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만족하고 들어갑니다. 내일은 또 목요일이에요. 네, 목요일, 금요일. 네. 자, 토요일까지 저 일할 수도 있습니다. 토요일은 이렇게 늦게까지 밤 안 살 거예요. 예, 한 12시? 이 정도 선. 일요일 날 제가 또 이제 낚시 영상을 찍으러 가야 돼서. 자, 그럼 저는 또 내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필드에 계신 우리 사장님들, 구독자님들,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 그게 저한테 최고의 꿀콜입니다. 다른 게 아니에요. 예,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내일 뵐게요. 바이바이.